지난 북미 더 퍼스트 퍼클팀 인터뷰 영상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그중 화두가 됐던 게 아무래도 스트라이커에 대한 이야기랑 미터기에 대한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터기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미터기는 아무래도 민감한 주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개인적인 입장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미터기는 한국과 글섭 모두 이용 약관에 위반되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딜미터기가 도입됐을 때 게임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부분도 있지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악영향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악영향으로는 아무래도 캐주얼 유저들에게 큰 부담이 된다는 게 있을 것 같네요. 아시다시피 한국 서버에서는 미터기를 사용하면 바로 영구정지지만 글섭에서는 단속이 거의 없으며 통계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는 알기 어렵지만 대다수의 엔드게임 유저들이 미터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는 현황입니다. 따라서 한국 유저들은 이런 환경을 이용해서 미터기가 가져올 수 있는 장점만 참고하고 미터기가 도입됐을 때 따라올 수 있는 악영향은 지양할 수 있도록 입장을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 얘기할 미터기에 대한 내용은 미터기 웹사이트를 참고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 미터기 웹사이트는 주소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접근 가능하고 여기에 로그를 올리려면 서드 파티 프로그램, 즉 진짜 미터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실제 미터기는 이 로그 웹사이트보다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사가 일부러 숨겨둔 유저가 알면 안 되는 내용들도 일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는 건 선을 넘은 것 같아서 이 웹사이트로 바탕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이 웹사이트만으로도 이미 많은 정보가 제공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주소는 영상 설명에 적어 놓겠습니다. 일단 한 개의 로그는 크게 데미지, 버프, 셀프가 있는데요. 여기서 버프는 낙인과 공증이 있고 추가로 용맹, 추구, 저달에 해당하는 서포터의 아덴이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파티 시너지까지가 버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셀프라고 적힌 곳은 서폿이 본인에게 주는 버프를 제외하고 본인의 버프창에 올라와 있는 종 효과의 uptime입니다. 예를 들어서 악몽셋을 사용하는 딜러라면 본인의 끝마가 몇 퍼센트고 마중이 몇 퍼센트만큼 유지되었다 뭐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순서대로 데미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데미지는 본인이 준 순수 데미지, 그리고 여기 디피에스, 그리고 이걸 퍼센티지화하면 몇 퍼센트인가, 간단히 말하면 본인의 잔열 수치죠. 그리고 치적 시너지나 팔시 같은 거 다 포함해서 최종 평균 치명타율이 몇 퍼센트였는가, 그리고 여기 씨디엠지는 크리 데미지, 즉 본인의 최종 데미지 중 치명타 피해가 얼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본인의 최종 데미지 중 치명타 피해의 비중을 확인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치적이 낮다고 해서 수치가 낮아지지는 않습니다. 이 수치에 따라서 본인의 치명타 관련 엘릭서나 애둔 채용에 대해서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에이는 본인의 백 어택 비율입니다. 반대로 에프에이는 프론트 어택, 즉 헤드 어택입니다. 헤드 어택과 백 어택 비율은 일정 퍼센트 이상이 되면 로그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즉 타겟 딜러만 골라서 가면 로그에 안 보일 때도 있습니다.
여기서 버프 퍼센트는 본인의 데미지 중 몇 퍼센트가 서포터 공증에 영향을 받았는가를 보여줍니다. B 퍼센트는 브랜드 퍼센트의 약자로 브랜드는 글섭에서 낙인을 통칭합니다. 즉 낙인 uptime입니다. 보통 데미지 섹션을 빠르게 훑어볼 때 주로 확인하는 건 본인의 치적과 디피에스 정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본인의 치적이 아드 포함 구십 퍼센트가 나와야 하는데 로그를 보니까 팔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아드 uptime이 낮았나 의심해 볼 수 있겠죠. 로그를 더 자세히 보려면 여기서 아이디를 클릭하면 해당 유저의 상세 로그를 볼 수 있는데요. 앞에서 소개드렸던 걸 제외하고 여기서 추가로 에이피에이치, 에이피씨, max 등등 여러가지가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에이피에이치는 Average Damage per Hit으로 틱당 평균 데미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타수가 너무 많아서 데미지를 가늠하기 어려운 스킬을 리뷰할 때 좋은 자료죠. 만약 허수아비를 칠 때 일억이 나오는 타수 스킬인데 실전에서 평균 칠천만 밖에 나오지 않는다면 이 사라진 삼천만은 어디로 갔는지 피드백을 할 수 있겠죠. 에이피씨는 Average Damage per Cast입니다. 일 회 시전당 평균 데미지입니다. 사실상 앞에 에이피에이치랑 거의 같은 개념입니다. Max는 해당 스킬이 뽑은 가장 높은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드물게 사용됩니다. 캐스트와 씨피엠은 해당 스킬의 총 시전 횟수와 이걸 분당 평균으로 나눴을 때의 수치로 해당 스킬에 대해서 얼마나 높은 uptime을 보여줬는가와 본인이 무의식적으로 어떤 스킬을 먼저 누르는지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피치와 에이치피엠은 해당 스킬의 총 타수와 분당 타수 평균입니다. 사실 이 지표는 타수가 많은 스킬보다는 오히려 단타 또는 타수가 적은 스킬의 적중도를 평가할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만약 호카의 스나이프의 캐스팅이 십 회인데 히트는 팔 회라면 이 회의 스나이프가 빗나간 거라고 보면 되겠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정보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본인 직업의 출혈 데미지 비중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끔씩 룬을 만질 때 출혈이 얼마나 센가 아니면 그냥 이걸 빼버릴까 고민하는 딜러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본인의 직업 로그를 검색해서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출혈의 디 퍼센트를 보면 데미지 비중을 볼 수가 있죠. 직업과 uptime에 따라서 편차가 있지만 대부분의 직업은 약 이 퍼센트 내외로 왔다 갔다 합니다. 추가로 각성기의 데미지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절정, 역청 같은 일부 직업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각성기 데미지는 출혈 아래에 있거나 출혈과 매우 비슷한 딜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로 찾아볼 수 있는 또 다른 재밌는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충무닉의 로그입니다. 충무닉은 최근에 유의미한 버프를 받아서 약간 핫해진 직업인데요. 충무닉의 평타는 굉장히 유의미한 데미지 비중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파일럿의 기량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변신 큐에 해당하는 루인 러쉬의 반절 정도의 데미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변신하고 평타만 열심히 섞어도 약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데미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uptime을 요구하는 스킬들의 실제 퍼포먼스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무닉을 다시 예로 들면 카멘 삼 관에서는 블러드 매서커가 고어 블리딩보다 딜 비중이 높은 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글섭에서 아직 카멘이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걸 감안하면은 이 충무닉 파일럿이 낙사 위험이나 빨맨 등 여러가지 이유로 uptime이 낮은가 의심할 수 있는 케이스죠. 왜냐하면 이 카멘 일 관 로그를 보면은 고어 블리딩이 블러드 매서커보다 높게 찍힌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파일럿마다 실력이 다르고 저희는 로그만 보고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raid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낙사나 gimmick의 부담감 없이 열심히 보스를 치면은 고어 블리딩이 딜 비중이 높아질 수 있겠다 가정을 세울 수가 있겠죠. 다른 예시를 들면은 여기 금음 소울리터가 있습니다. 금음의 압도적 딜 비중 일 등은 기요틴입니다. 하지만 uptime이 높은 경우에는 리탈이 딜 비중이 이 등이 되고 uptime이 어떤 이유로든 낮아지게 되면은 베스티지가 이 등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런 식으로 본인의 직업에 대해서 더 깊게 알 수 있다는 점에서는 확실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한국 유저들도 대략적인 정보는 알고 있지만 한국 서버의 정보는 불가피하게 트리시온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공식 방송에서 언급됐던 그 환경 변수에 대해서는 미터기 없이는 조금 알기가 힘든 부분입니다. 다음은 버프 코너입니다. 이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포터의 공증, 낙인, 아덴 uptime과 같은 파티원들의 시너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얼마 전에 인벤에서 화제가 됐었던 변신 직업들의 시너지 uptime 이슈가 여기서 시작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너지 uptime은 파일럿의 실력에 따라서 천차만별인 경우가 비지합니다. 같은 직업이라도 누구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시너지를 유지하는데 누구는 오십 퍼센트인 경우도 있고 다양하기 때문에 많은 로그의 평균값을 내는 게 아니라면은 크게 유의미한 수치는 아닙니다. 다만 어림잡아서 어느 정도 uptime이 나오는지 짐작은 할 수가 있겠죠. 서포터의 경우 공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실력과 본인의 스펙, 그리고 바드나 도화가의 경우에는 파티원들이 얼마나 공증 발판 위에 서 있는가에 따라서 수치가 천차만별입니다. 하지만 세 직업 모두 아무리 스펙이 안 좋아도 풀 신속이라면은 이론상 낙인 백 퍼센트 유지가 가능합니다. 물론 가디언 토벌을 제외하면은 실전에서 낙인 백 퍼센트를 유지하는 서폿은 손에 꼽습니다. 그러나 군단장 raid로 들어가면은 직업별 낙인 실전 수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바드나 홀라같이 낙인 선택지가 갈린 경우에는 유의미한 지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차이점은 한국섭과 글섭 홀라들의 취향 차이가 명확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한국섭은 로아와 기준 대부분의 홀라 유저들이 빛의 충격을 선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글섭은 반대로 대부분의 홀라 유저들이 비충 대신 점검을 사용합니다. 두 스킬 모두 이론상 상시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으며 글섭에서도 비충을 사용하는 홀라가 있고 한국섭에서도 점검을 사용하는 홀라분들이 있습니다. 다만 글섭에서는 평균적으로 점검 낙인 uptime이 비충보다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바드는 서포 직업 중 유일하게 이낙인 사용이 권장되는 직업입니다. 하프는 설치 시간과 사체 속도 때문에 일낙인 상시 유지가 어렵고 사쇼은 이론상 상시 유지가 가능하지만 낙인 지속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실전성 부분에서 상시 유지가 불가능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바드들이 이낙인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글섭 또한 마찬가지인 부분인데요. 그럼 일낙인의 uptime은 얼마나 낮을까요? 여기 화면 사관 로그가 있습니다. 낙인 아이콘에 마우스를 대면 여기 사쇼 아이콘만 보이는데 이걸로 일낙인을 사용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낙인 스킬도 사용했다면 사쇼이랑 같이 다른 아이콘도 찍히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 바드가 얼마나 잘하는 분인지 아니면 레이드에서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 저희는 알 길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로그에서는 칠십 퍼센트 후반에서 팔십 퍼센트 초반의 낙인 uptime이 확인됐는데요. 도화가나 점검 혼라가 큰 사고가 없을 때 낙인 평균이 구십 퍼센트 후반대가 찍히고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하프소나도 큰 사고가 없다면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잘 쳐줘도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uptime loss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옆에 아덴 가동률을 보면은 세 명 딜러 모두 십 퍼센트대인데 이건 레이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변수를 감안해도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바드분의 상세 로그를 보니까 이낙인 자리에 사우를 채용했는데 사우를 채용하면서 생긴 버블 손실이 생각보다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셀프 코너입니다. 여기서는 서포터 버프와 파티 시너지를 제외하고 본인에게 걸린 모든 효과의 uptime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악몽 딜러의 경우 해당 수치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마중 끝마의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디를 직접 클릭해보면은 좀 더 상세한 로그도 볼 수 있는데요. Gunslinger를 예시로 보겠습니다. 건슬이 짤딜을 조금이라도 더 넣고 싶을 때 대재앙을 사용하고 바로 샷건 스탠스로 바꿔서 샷건 피메의 버프를 받는 테크닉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재앙 스킬에 마우스를 올려보면은 대재앙 스킬의 데미지가 어떤 피메의 버프를 많이 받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높은 디피에스가 찍힌 건슬들의 로그를 보면 이런 식으로 대재앙의 샷건 비율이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암수가 레이드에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도 대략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그 웹사이트에서 본인이 원하는 로그를 보는 방법입니다. 일단 이 웹사이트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불안정한 기능이 많습니다. 일단 왼쪽에 있는 메뉴는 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중앙에서 원하는 레이드를 클릭합니다. 아이콘으로 레이드를 판별해야 합니다. 왼쪽 위부터 카멘입니다. 클릭하면 관문과 노말 하드 난이도를 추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모든 관문과 모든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만약 가디언 토벌 로그를 보고 싶다면 좀 더 아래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 아래에는 직업입니다. 직업 아이콘을 선택하면 해당 직업만 보여줍니다. 만약 특정 로그만 보고 싶다면 여기 오른쪽 위에서 템 레벨과 몇몇 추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로 로그를 정렬하면 디피에스가 높은 순서대로 보여줍니다. 아쉽게도 서포터는 퍼포먼스 정렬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북미 서버에서 플레이하면서 미터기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한 명의 유저로서 미터기가 항상 순기능을 하지 않는다는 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 미터기가 있음으로써 생기는 본인의 정확한 위치나 새로운 정보를 알아가는 재미가 있지만 한국 서버에 미터기가 들어온다고 해서 글선 미터기에서 확인할 수 없던 정보가 새로 생길 확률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한국 서버에서는 글선 미터기를 보시는 걸로 만족하시는 게 어떨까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엠브이피 시스템 개선 등 다른 부분으로 스마게가 유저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